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영상은 패션 하울 영상입니다. 어, 일단은 약속을 가야 되기 때문에 한편 빠르게 끼려볼게요. 그리고 이번 제품들은 진짜 저의 취향이, 저의 사심이 가득 담긴 그런 옷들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저의 취향이랑 같으신 분들은 취향 저격하실 겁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제품은 이거 한번 소개시켜드릴까 봐요. 이거 썬번 프로젝트 제품이고 이번에 무진장에서 세일할 때 구매했던 제품인데 일단은 이 옷 특징 하나씩 말해보자면 일단 가장 첫 번째로 되게 시스루합니다. 되게 시스루해요. 진짜 안에 다 비치거든요. 이렇게 진짜 안에 다 비쳐요. 그래서 안에 모델 착장 보면은 안에 그냥 브라 입고 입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직 그럴 hot girl 용기가 없어가지고 여기 위에 이렇게 같이 레이어드 할 만한 빨간색 끈나시를 하나 주문했어요. 일단은 이거는 나중에 또 착장으로 한번 남겨보기로 하고, 또 가장 큰 특징이 이게 옆구리에 양쪽에 이렇게 셔링이 잡혀있거든요. 셔링이 잡혀있어서 음, 몸을 되게 핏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렇게 보면은 딱 봐도 아시겠죠? 한쪽은 그냥 이렇게 꼬임 끈으로 되어 있고 한쪽은 그냥 반팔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줬어요. 이게 좀 되게 특이해서 골랐는데 그냥 모델 착장분 입으신 대로 집에 있는 생지 데님이랑 안에 그냥 브라, 베이지 브라에 이거 입었는데 일단 눈초리 아줌마들한테 너무 따갑더라고요.
Oh, Jesus.
놀러 갈 때나 이럴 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제가 나중에 뭐 인스타로든 다음 영상으로든 착장 한번 넘겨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도 반팔티인데 그 다음에 이거 한번 소개시켜드릴까 봐요. 이거 쿠어 반팔티인데 아 진짜 여러분 쿠어 제가 어, 쿠어 옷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더현대 가서 제가 이런 네이비색 기본 반팔티를 갖고 싶어서 한번 여러 가지를 한번 입어봤는데 쿠어가 가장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입어봤는데 이게 기본 티를 저는 한 오만 원 이상은 안 넘거든요. 근데 얘가 오만 얼마 했던 것 같아요. 오만 얼마에 기본 티는 처음 사보는데 비싼지 왜 알겠는 거죠, 진짜. 보면은 기본 딱 네이비 색이고 일단은 핏이 딱 봐도 스탠드해 보이죠. 딱 봐도. 진짜 어느 체형에 관계없이 입을 수 있는 거고 저는 사이즈 제일 작은 사이즈로 샀거든요. 제일 작은 사이즈로 샀고 이게 목 늘어짐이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이거 하나 일단 두 번 빨아봤는데 목 늘어짐이 일단 없어요. 그래서 너무 좋고 뭐 다 좋습니다. 일단은 이 기장감이나 이 반팔 넥 떨어지는 이 라인이나 또 기본 티가 일단은 진짜 핏 하나로 승부를 보잖아요. 일단은 왜 쿠어쿠어 하는지 알겠는 그런 티셔츠다. 이거 제가 착장 여러 개 동영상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쿠어 이거 색 말고도 되게 여러 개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음, 매장 가서 한번 입어보시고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요 레이어드 스커트입니다. 다림질을 해왔어야 되나? 어쨌든 이거 한번 샀는데 일단은 여러분 <laughs> 이 진짜 그린색 스커트를 살까 레이어드 스커트를 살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냥 레이어드 스커트를 고르다가 인스타 막 뒤지다가 그냥 이거를 딱 발견을 했어요. 근데 이게 왜 끌렸냐? 바로 이거 원목 구슬. 이게 상세 페이지 내려가다 보면은 고를 수가 있거든요. 저는 아마 그 기본, 제일 기본으로 했어요. 이렇게 원목 구슬. 진짜 포인트 되거든요. 이렇게 묶어서 입으면은 이렇게 포인트 돼서 저는 요즘 빠진 조합이 있어요. 그린에 빨강색 조합이 너무 요즘 예쁜 거예요, 여름에. 그래서 아까 썬번 프로젝트도 그렇고 그린에 빨강 조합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일단은 길이가 딱 무릎 정도 오거든요. 제가 키가 한 백육십팔에서 구 정도 되는데 네, 이거 딱 무릎 기장 정도 와서 되게 그냥 뭐 안에 흰색 바지나 저는 청바지랑 입는 게 가장 제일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 한번 골라봤고 일단은 되게 소재가 실키해요. 그래서 살짝 주름이 지긴 하는데 뭐 이 정도는 뭐 괜찮은 것 같고 딱 진짜 모델 착장분 입으신 거 보니까 딱 그 네이비 이분도 네이비에다가 청바지 이렇게 입고 레이어드 해주고 아니면 그냥 흰색 기본 집에 롱 스커트나 검은 색깔 이렇게 반팔 입어서 이렇게 매칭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 레이어드 스커트 이런 거 되게 큰 힘을 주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 해도 되게 스타일리시해지고 갑자기 이제 좀 그린색 스커트 어려워, 어려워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여름에 색 있는 레이어드 스커트 하나씩 꼭 추천드리고 여기 이 제품을 꼭 추천드릴게요. 네, 다음으로 소개드릴 것도 스커트입니다. 다음은 바로 요 스커트인데 도트 스커트예요. 일단은 이거 제가 사진 찍고 인스타에 올렸는데 반응이 되게 좋은 거예요. 저랑 너무 잘 어울린다고. 일단은 이거 스커트는 포에라는 쇼핑몰에서 구매했고 다른 도트 스커트에 비해서 가격대가 좀 나가 한 육만 얼마에 줬던 것 같은데 일단은 쇼핑몰도 사장님이 너무 감각 있으셔서 딱 진짜 저의 취향을 쏙쏙 그렇게 꼽아주는 그런 쇼핑몰이어서 제 저랑 취향 같으신 분들은 포에라는 쇼핑몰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스커트로 돌아와서 제가 도트 한창 유행했을 때 도트 스커트를 되게 많이 서칭하고 있었어요. 근데 살짝 이거는 도트가 크잖아요. 근데 다 도트가 너무 조그마해서 별로 제가 원하는 그런 느낌이 아닌 거죠. 그래서 안 사고 있었다가 이제 또 유행 지나서 이 스커트를 발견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얘를 당장 구매해서 이제 한번 열어봤는데 일단은, 일단은 되게 실키한 소재여서 진짜 하늘하늘해요. 진짜 바람 날릴 때 진짜 너무 예쁜 스커트고 진짜 너무 하늘하늘해서 저는 너무 좋았고 저는 이거 어떻게 입었냐면 그냥 부츠랑도 같이 신어주고 아니면 그냥 레이어드 하려고도 샀거든요.
레이어드 하려고 산, 사서 한번 그 그냥 기본 검은색 바지에다가 그냥 이거 한번 덧대줘 봤는데 지금 이거가 주는 힘이 되게 커요. 도트가 되게 멀리서도 딱 보이잖아요. 이게 주는 존재감이 너무 강렬해서 저는 이 아이 너무 좋고, 일단은 좀 다른 도트 스커트랑 다르게 배경이 일단 이렇게 아이보리, 아이보리에다가 검은색 도트로 되어 있고, 또 이렇게 보면은 또 되게 비침 이런 거 걱정 많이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제가 입어봤는데 전혀 진짜 거-, 비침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안에 이렇게 속치마가 있는데 속치마도 재질이 진짜로 진짜로 탄탄하거든요. 브랜드 옷 같아요, 되게. 소재가 진짜 너무 좋아서 진짜 이게 끌어안고 자고 싶을 정도로 진짜 이렇게 부들부들하고 하늘하늘한 느낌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코지모지 그 아이보다는 살짝 더 실키해서 너무 좋다. 너무 하늘하늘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기분이 너무 좋다. 그냥 이렇게 뭔가 계속 하고 싶네요. 영상은 찍고. 뭔가 이러고 보고만 있어도 그냥 하늘하니까 어쨌든 정신 차리고. 근데 이거 여러분 진짜 이번 제가 추천템 중에서 제일 제일 추천한 아이니까 한번 입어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거 사이즈 엠으로 구매했어요. 어쨌든 이거 여러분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바로 요 레이어드 바지인데 레이어드용으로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일단은 여러분 와 진짜 이런 핏도 이쁜데 부츠컷이 기가 막히게 빠진 이런 그냥 기본 고무 밴딩? 그런 바지가 이쁜 게 별로 없어요. 사실 가장 좋았던 게 소재가 하나도 진짜 하나도 안 더워요. 진짜 이 더운 여름 날씨에 레이어드 좀 힘들 수 있어요. 더우니까 옷차림을 가볍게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진짜 시원하고 얇은 바지 찾고 있었는데 아 진짜 요즘 제 또 다른 교복템이에요. 진짜. 이 바지 입고 레이어드 하는 거 너무 지금 막 들려서 진짜 원피스나 이렇게 아까 보여드린 도트 스커트랑도 이렇게 같이 매칭을 해줬는데 아, 너무 예쁜 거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진짜 너무 강력 추천드려서 이 제품도 꼭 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음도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바로 요 가디건입니다. 근데 여름에 무슨 가디건이야? 이럴 수도 있는데 여러분 진짜 사무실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아니면 지하철 타시는 분들 진짜 너무 추워요. 진짜 이게 저는 그래서 저는 진짜 이거 사무실에서나 지하철이랑 버스에서 진짜 너무 유용하게 잘 입고 있거든요. 근데 또 이런 거는 되게 이동할 때만 입으니까 또 비싼 거는 사기 좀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아주 합리적인 가격대에 구매한 건데 하, 너무 예뻐요. 핏이 일단 여러분 되게 후들후들 하거든요. 되게 후들후들해요. 너무 후들후들해서 너무 좋고, 또 얘가 보면은 여름에 가디건 하면 일단 안 더워야 되잖아요. 안 더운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하나도 안 덥습니다, 진짜. 그래서 이제 여름 가디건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린 아이고, 제가 얼마 전에 속초를 갔다 왔는데 그냥 살이 타기 싫어가지고 안에 비키니 입고 그냥 이거 하나 딱 입어주고 찍었는데 그게 진짜 너무 진짜 너무 말라 보이게 나온 거예요. 진짜 너무 너무 진짜 추천하고, 그리고 또 제가 또 보는 게 있잖아요. 가디건 하면 좀 이 단추가 은근 제가 예민하게 봐요. 이 단추가 여러분, 저는 이 가디건 색상에 맞는 결의 단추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막 갑자기 이렇게 회색 갔다가 흰색 하면은 뭔가 쌈티나 보이고 언밸런스해 보여서 저는 그런 제, 그런 건 별로 안 입게 되고, 이렇게 같은 계열 톤의 단추가 있는 걸 되게 선호해요. 근데 얘 보면은 아 진짜 그냥 바로 그레이로 딱 줘서 바로 이 제품이다 라고 골랐고, 가격도 한 이만 얼마에 줬거든요. 진짜 너무 잘 입고 있어요, 요즘. 여름에 가디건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 진짜 강추드린 아이입니다. 그리고 진짜 문의가 많았던 요 꽃 목걸이. 꽃 목걸이 한번 소개시켜드려볼게요. 아, 이 제품은 여러분 제가 이 목걸이가 번호를 굉장히 많이 따이셨어요. 저보다 아주 인기가 많은 아이랍니다. 근데 회사에서도 옆에 일하시는 분이 막 같이 물어보고 했던 아이인데, 얘가 일단은 어, 얘는 그 치치포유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 일단 얘가 이 제품이 글로니에서 나온 걸로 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글로니에서 이제 한창 붐할 때 이십구 센티미터랑 막 공음이랑 다 뒤져봤는데도 품절인 거예요. 근데 얘가 너무 갖고 싶은 거 있죠. 당장 이제 다음 주에 바다를 가야 되는데 이 목걸이는 착용을 하고 싶으니까. 근데 품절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대체품 알아보다가 치치포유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 일단은 기장감도 지금 딱 그 가슴 명치 쪽에 딱 와서 되게 롱한 기장감이고, 일단은 여름에 전 이거를 너무 잘 착용하고 있거든요. 이번에 바닷가 갔을 때도 그냥 이 목걸이 하나 딱 착용해줬는데 존재감이 워낙 강렬하셔서 진짜 너무 예쁘고, 그 치치포유 가시면은 이거 앞에 그 암술과 수술이라나요, 이거를? 꽃 안에 있는 거를 이제 이제 여러분들이 조합해서 이제 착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 꽃 색깔, 색깔도 저는 선택할 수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가장 기본적인 걸로 했고 가장 큰 사이즈 했어요. 아마 중간 사이즈랑 가장 큰 사이즈 두 사이즈로 나오는 걸로 아는데 저는 가장 큰 걸로 했고, 아 진짜 여름에 너무 잘 착용하고 있는 그런 목걸이다. 진짜 저번 영상에서 제가 이거 착용하고 나왔는데 바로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목걸이 어디 거냐고. 진짜 여름 목걸이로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그런 목걸이입니다.
얘도 추천할게요, 여러분. 다음은 이제 가방 한번 소개시켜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저희 가방은 요 레드 가방입니다. 이것도 더현대에서 구매를 제가 했거든요. 이제 더현대 이십구 센티미터 갔다가 이거를 발견했는데 이제 여름에 제가 생각보다 가죽 가방을 착용했을 때 땀이 굉장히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나일론, 아스락아스락한 소재의 나일론 가방을 찾고 있었는데 아, 웬걸? 딱 나타난 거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랑 그 퍼플색을 두 개, 두 가지 색상을 고민했어요. 그래서 막 한쪽에는 레드 매보고 한쪽에는 막 퍼플 매보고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 레드가 이겼어요, 여러분. <laughs> 레드가 이겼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가운데는 셔링으로 디테일이 쫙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셔링으로 디자인을 이렇게 준 제품이고 가방이 일단 되게 수납력도 안 좋을 것 같은데 수납력이 되게 좋아요. 이번에 또 바닷가 갔을 때 이 아이 또 들고 갔는데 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뭐 비치타월이면 과자면 뭐 삼각김밥이면 다 들어가가지고 은근 수납력이 좋고 또 이 가방이 이렇게 잠금 장치가 따로 없고 이렇게 끈으로 그냥 리본으로 이렇게 묶어줘서 이렇게 리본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서 이제 잠금 이렇게 해주는데 뭐 딱히 잠금 장치 효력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가방에 빠진 포인트가 있어요. 바로 이 노란색 패치인데 이 패치가 없었으면은 저는 구매를 안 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패치 하나로 그냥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뭔가? 그냥 뭔가 이렇게만 있었으면 되게 심심하잖아요. 근데 이거 노란색 하나 들어갔다고 이렇게 이쁠 일입니까, 여러분? 그냥 이거 포인트 없었으면 전 진짜 안 샀을 것 같아요. 가격도 한 오만 원대로 줘가지고 진짜 요즘 저 애착 가방입니다. 그래서 이런 나일론 소재인데 이렇게 좀 가볍고 이렇게 포인트 되는 가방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색상이 제가 그때 한번 봤을 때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니즈에 맞게 그냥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드디어 마지막 제품인데요. 마지막은 진짜 귀여운 제품이에요, 여러분. 이거 도트는 아니고 단추 가방. 단추 가방 한번 구매해봤어요. 여러분, 아, 너무 귀여워. 환장해버려, 이 제품. 사이즈는 딱딱 좋아요. 그냥 안에 수납력도 이렇게 되게 좋고 이게 또 안에 수납이 또 수납칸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고 안에는 또 이렇게 지퍼로 열고 닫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색상도 이거 스카이 블루색이랑 블랙 두 가지 있었어요. 근데 또 여름 되니까 또 이런 하늘하늘한 게 땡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카이 블루를 구매했는데 가격에 맞지 않게 재질이 너무 좋은 거 있죠, 여러분. 제가 깜짝 놀랐어요. 별 기대 안 했거든요. 싸가지고 별 기대 안 했는데 이 퀄리티 너무 좋고 단추가 일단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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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요, 일단. 이거, 이런 거 너무 귀여워. 그래서 이 도트 스커트에 이, 이 도트 스커트에 이걸 너무 매주고 싶은 거 있죠. 그래서 이걸 매주고 내 안에 검은 색깔 나시랑 이렇게 후들후들한 가디건을 같이 매치해주고 성공적으로 갔거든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이 룩을. 그래서 이렇게 진짜 너무 이런 땡땡 좋아하는 분들 제가 한번 기겁하실 거예요. 이렇게 여름에 이런 가방, 귀여운 가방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 너무너무너무 추천드리는 아이입니다. 네, 오늘 영상 잘 보셨을까요? 진짜 진짜 저의 최애 최애 아이템들로만 꾸려온 그런 아이들인데 진짜 여러분 레이어드 좋아하시거나 저랑 취향 진짜 비슷하신 분들이라면 너무 좋아할 만한 아이들이니까 여러분 진짜 이번 저의 템들 다 성공적이니까 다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다 옷 잘 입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만 약속 가볼게요. 안녕!